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합 국제기도 한인사역부 대표로 섬기고 있는 이성재 목사입니다.
저는 아이합 그 신학대학교에서 행정을 맡고 있고 아이합 U Korean을 맡고 있는 앤디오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국제기도의 집에서는 부흥과 대추수를 위하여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 동안 쉬지 않고 예배와 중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한인사역부는 한국 공동체를 섬기고 한국 공동체와 함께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믿기로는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국 교회를 향해서 놀라운 계획을 갖고 있다고 믿습니다. 마지막 때 대부흥과 대추수를 위해서 한국교회가 영적 리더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원한다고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은 우리 한국교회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기도하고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한인사역부의 새로운 업데이트를 몇 가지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한인 사역부에서 새로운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웹사이트에 많은 좋은 자료들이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못하셔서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웹사이트를 만들고 거기에 좋은 말씀과 예배와 또 간증을 저희가 준비해 놨습니다. 또한 우리 한인 유튜브 채널도 저희가 준비해서 많은 영상들을 저희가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문하시고 은혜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팬데믹 동안 많은 집회들이 취소되었는데요. 이제 지난 오월 달부터 다시 우리 아이합에서 집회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오월에 우리 한국인을 위한 기도의 집 집중 코스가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이런 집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년 일월부터는 삼 개월간 인턴십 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삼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또한 내년 일월부터 아이합 유 일 년 과정, 신학교와 예배자 학교와 미디어 학교를 집중 코스로 칠 개월 만에 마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예, 이 한국어 아이합 과정에는 영어 연수 과정도 포함했는데요. 원어민 강사들을 사용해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영어 공부를 도우려고 합니다. 국제적 감각을 지닌 영적 리더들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것이나 저희와 연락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korean at i f k c dot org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